자, 11월 29일 오전 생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늦었는데 바로 빠르게 오늘 시장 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씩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추수감사절로 인해서 휴장이었습니다. 뭐 유럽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일정 부분 상승이 나왔는데, 국내 증시에 어느 정도 현재 바닥을 다지면서 단기 방향성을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횡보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물론 오늘 뭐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전일 변동성으로 봤을 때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일부 큰 변동성 없이 혼조세로 마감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테마, 세부 수급만 파악하시면서 천천히 시장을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I 관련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으면 뭐 돈맥이 터진다. AI 1년 새 1800개 폭증. 그죠? AI 관련된 테마는 현재 시장에서도 가장 수급 유지가 잘 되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AI 관련된 테마 수급 지속적으로 확인을 하시면서 신규 종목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종전선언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뭐 푸틴 극초음속 미사일로 카이오 의사결정기지 폭격을 검토하고 있다. 다시 한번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되는 그러한 이슈인데, 최근에 1차적으로는 종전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전일 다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시장에서 좀 피로감이 있는 그러한 재료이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건 관련주들은 당분간은 따로 건들지 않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방산주도 마찬가지로 이 결과론적인 이슈에 대해서는 따로 종목 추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이 다음 주 반도체 규제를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뭐 기존에 대비해서 수위는 완화됐다고 하지만 미중 무역 분쟁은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드렸던 테마 중에 하나이죠. 그렇죠? 뭐 희토류를 비롯해서 뭐 반도체도 있죠. 광물에 관련된 거 지속적으로 이슈가 될 겁니다. 일단 전일 이미 미중 무역 관련된 희토류가 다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이 나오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희토류 관련주들은 일단 1차적으로 유니온 정도. 이미 티플렉스는 시간의 상한가입니다. 근데 요즘에 대부분 종목들을 보시면 그 1차적으로 시장 수급이 그렇게 양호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상한가 나온 이후 시간의 거래 상한가 나와도 다음날 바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갭상승 출발할 때 세부 수급을 잘 파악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clears throat> 첫 번째 종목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종목 유니캠입니다. 자, 유니캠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일단 이슈가 아직까지 부각되고 있지 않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개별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별주지만 최근에 대량 거래가 지속적으로 동반이 되고 있고 현재 볼벤 상단 부근 돌파를 하면서 최근 고점은 뚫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전고점 부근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니캠. 두 번째 하이젠 R&M. 기존에 한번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로봇 관련된 테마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하이젠 R&M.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관련주로는 글로벌 텍스프리, 면세 관련주죠. 그렇죠? 면세 관련주까지도 좀 챙겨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물론 아직까지 거래량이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이 박스권 탈피를 해야 되는데 최근에 좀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있죠. 추가적인 거래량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글로벌 텍스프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조금 여유 있게 종목을 보유하면서 천천히 볼 것이다 라고 하시면 글로벌 텍스프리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난 단기적으로 좀 빠른 변동성을 노리면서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다 라고 하시면 방금 개별주 유니캠이라든지 하이젠 R&M 두 종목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천천히 시장 세부 수급 보면서 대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생방송 마무리하고 실시간 소통방을 통해서 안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